좋아요, 구독!
네, 오늘 챗지피티에게 어떤 내용 물어봤을지 지금 바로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네, 오늘도 챗지피티에게 역시 물어봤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은행 위기에 대해서 어, 저희 방송에서도 많이 많이 다루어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이 이야기를 물어봤습니다. 미국 지방은행에서 스위스 어, 크레딧, 어, 크레딧 스위스 그리고 독일의 도이체방크까지 계속해서 어, 은행 위기가 확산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과연 어, 이 위기가 계속해서 글로벌 위기로 확산이 될지 챗지피티에게 물어봤는데요. 어떤 답변이 내놨을까요? 네, 챗지피티의 답변 이렇게 요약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은행 위기는 국가의 경계를 넘어서 충분히 확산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내놨는데요. 지금 현재 미국 지방은행에서 스위스 어, 크레딧 스위스까지 그리고 독일의 도이체방크까지 번지고 있는 것이 그 증거가 되고 있다라는 답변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지금 독일 도이체방크 문제 역시도 계속해서 은행 위기가 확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챗지피티가 내놨는데요. 어, 하지만 이전과 비교했을 때 어, 이 전파되고 있는 속도 그리고 대응 속도에도 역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얼마나 확산이 될지 그리고 이 확산을 얼마나 빨리 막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이전과 확실하게 다른 부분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챗지피티가 내놓은 답변이었습니다. 자, 어, 지금 계속해서 강앵커님, 어, 은행 위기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독일까지 번진 상황인데 챗지피티가 내놓은 답변, 강앵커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전반적으로 뭐 아주 뭐, 뭐 마음에 드는데 용어가 조금 저는 확산, 확산 그러면 우리가 뭐 감정이 좀 빠져 있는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근데 전염 이러면 조금 느낌이 다르죠.
그렇죠.
최근에 뭐 아픈 적 있어요?
어, 지금 뭐 목소리 들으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좀 감기로 고생을 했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네.
감기. 근데 감기 걸리면 어떤 어떤 이제 액션을 보여요? 어, 어떻게 해요?
일단 병원에 가서 좀 주사 맞고 약도 처방받고 그래야죠.
그렇죠. 병원 빨리 가야죠. 네.
네.
은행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확산으로 끝나면 괜찮은데 이게 전염으로 간다 이러면은 사실은 코로나로 전염되나 이 은행 위기로 전염되나 전염되기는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정부나 중앙은행에서 뭔가 조치를 빨리빨리 취하면 이 전염이 좀 확산이 되는 거를 막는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그 조치들이 충분하지 않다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주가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하나씩 보겠습니다. 도이체방크가 저렇게 높고 큰 은행이에요.
네.
근데 왼쪽에 화살표 보이시죠? 주가가 아주 지금 난리가 났죠.
네, 또 교묘하게 이렇게 또 겹쳐져 있네요.
네, 뭐 제가 좀 하나 <laughs> 사진 좋은 사진인 것 같아가지고 하나 했는데 독일에 가면은 뭐 도이체방크 일 등입니다.
네.
스위스에서는 어디가 일 등 했죠?
크레딧 스위스가 아니고 유비에스, 유비에스 은행입니다. 근데 독일에서는 도이체방크입니다. 크레딧 스위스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상당히 크죠. 총자산이 일조 삼천만 달러입니다.
아.
네, 달러가 그런 거고요. 우리나라로 하면은 일경 오천조가 넘는 총자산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직원 수도 팔만 오천 명의 직원, 아주 글로벌한 이런 세계적인 이제 회사고, 근데 지금 문제가 된 게 코코본드라고 하는 이런 신종자본 펀드 일종이죠.
네.
이십칠 퍼센트나 이렇게 떨어졌고, 또 신용부도 스와프라고 해요.
아.
Credit default swap인데 여기 이제 가산금리가 붙거든요. 우리가 이제 은행 가서 대출 받으실 때 신용도에 따라 가지고 가산금리들이 다 다르시잖아요. 어떤 신용 좋은 분들은 뭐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이렇게 가산금리를 내는 반면에 여기는 이렇게 글로벌 은행인데도 하루에 뭐 이백 비피, 그러니까 이 퍼센트 포인트 급등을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이게 위기 국면으로 가느냐, 이거를 여러분들이 아주 볼 수가 있는데 좀 볼까요?
네.
지금 검은 점으로 돼 있는 게 미국 은행의 업종 흐름입니다. 좀 내렸죠. 근데 크레딧 스위스 어땠습니까? 녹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연초 대비해서 칠십이 퍼센트 이렇게 떨어졌고요.
네.
도이체방크는 연초 대비해서 십구 퍼센트, 뭐 금요일날 아주 많이 떨어졌죠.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잘 견디고 있다. 우리가 뭐 금요일날 약간 빠진 그런 면이 있습니다만은 좀 잘 견디고 있어서 아직 우리나라까지 전염은 되지 않았다.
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 지금 장기 추세로 봤을 때 그러면 도이체방크가 과연 안전하냐? 글쎄요, 저는 그런 대답을 하고 싶어요. 보세요. 제가 십 년짜리를 이렇게 가져왔는데 이천육 년, 칠 년 정도에 아주 높은 주가들이 지금 다 이렇게 밀려 내려왔습니다.
네.
그래서 씨에스는 거의 그때 대비해가지고 구십팔 퍼센트가 없어진 거예요.
아. 네.
그 회사가 거의 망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이 퍼센트 남아있네요.
실질적으로 망한 거고.
네.
근데 도이체방크는 팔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이게 망한 건가요? 망하고 있는 건가요? 건전한 건가요? 이거는 시장에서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수년 동안 많이 밀려 내려와 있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하시면 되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도이체방크에 대해서 그 뭐 이씨비도 그랬고 독일 정부도 그랬고 괜찮다, 건전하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과연 건전할까?
네.
한번 숫자를 한번 보시는 거죠. 크레딧 스위스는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칠백오십 조 이렇게 이제 자산이 있었던 반면에 도이체방크는 천팔백칠십 조 자산 규모가 저렇게 된다 이런 얘기고, 이쪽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
중형은행을 일 등급부터 오 등급 이렇게 했는데 자본 적립을 얼마나 많이 했냐 이거예요. 자본 적립을 일 퍼센트밖에 안 한 데는 좀 자본 건전성이 좀 약한 데고, 저 밑에 사 등급의 제이피모건은 이 점 오 퍼센트를 했잖아요.
네. 네.
이런, 이런 데는 자산 건전성, 자본 건전성이 좋다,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스위, 그 스위스에서도 계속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유비에스가 크레딧 스위스를 인수하고 나가지고 주가가 올랐을까요?
어.
내렸을까요? 오르지 않고 오히려 내렸습니다.
네.
향후에 고객들이 더 이탈할 가능성 이런 걸 본 건데 지금 도이체방크는 어디 있습니까? 이 등급 수준에 있습니다. 자산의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그 자본 적립 기준을 지금 충족하고 있어서 도이체방크가 그렇게 건전하다고는 하지만은 그렇게 건전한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이고, 추가적으로 자본 재확충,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도 뭐 아이엠에프 겪으면서 은행들이 막 망하고 할 때 돈을 국민 돈으로 막 집어넣어줬잖아요.
어. 네.
이걸 자본 재확충이라고 해요. 영어로 이제 어려운 말로는 recap이라고 하는데 돈을 좀 넣어줘야 될지도 모른다. 그래서 지금 주가들은 엄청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돈을 아주 많이 넣는 그런 recap, 자본 재확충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이고요. 그다음 이제 화면을 보시면은 그래서 도이체방크의 자본력은 제가 볼 때는 시험대에 올랐다 이런 생각인 거예요.
아. 네.
지금 양호하다, 뭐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도 백사십이 퍼센트로 괜찮다 이런 얘기하고 작년에 이익은 많이 났다고는 하지만 이천칠 년 이후에 최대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주가는 계속 지난 십 년을 보니까 흘러내렸더라. 이게 반증하는 게 뭐냐? 자본력을 확충할 필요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인 거예요. 그다음 이제 보시면은 이런 공포, 공포감이 지금 전 세계 은행권으로 지금 전염이 된 거거든요. 근데 일부에서는 아까 얘기한 이 도이체방크의 자본력은, 자본 건전성은 아직도 좋다, 튼튼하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거는 일시적인 해프닝일 거다 하는데 어쩔까요 이게? 유럽에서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유럽에서는 닥스가 독일 지수죠. 일 점 육 퍼센트 지난 주말에 빠졌고 에프티에스이 영국이죠. 여기도 일 점 이육 퍼센트, 캡 여기도 일 점 칠 퍼센트 빠졌습니다.
네.
근데 제일 밑에 하단은 미국입니다. 미국에서는 장 초반은 저렇게 약세권이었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플러스권, 다우존스가 영 점 사 퍼센트 플러스, 에스앤피가 영 점 오, 나스닥 영 점 삼 퍼센트. 그래서 은행 쪽에서 이렇게 위기는 있습니다만 동시에 지금 금리가 빠져가지고 그다음 화면을 보시면은 이게 상당히 시사점이 큽니다. 제가 이제 주요 시사점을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거는 뭐 우리나라 뉴스에 아무데도 안 나와 있는 걸 제가 좀 정리를 했는데, 그래서 코코본드를 씨에스 거를 상각을 왕창 해버렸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씨에스의 코코본드를 투자했던 사람들은 지금 멘붕입니다.
아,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돈을 좀 넣, 넣어야 되는데 코코본드 발행이 될까요?
안 되겠.
발행되기가 힘들죠. 그래서 자본 조달이 좀 어려울 거다 이런 생각인 거고, 지금 도이체방크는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미국 상업용 부동산 대출을 많이 가지고 있는 데가 또 미국 지방은행이에요.
아, 이렇게 연결돼 있군요.
안타깝게도. 네, 그래서 미국 지방은행도 더 추가적으로 안 좋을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지방은행 안 좋으면 돈들은 대형은행으로 다 갈 겁니다. 그러니까 지방은행은 더 사라지는 데가 많을 거고 대형은행들은 더 예금이 몰릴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페드에서 지금 최근에 이십오 비피 인상했잖아요, 지난주에.
네. 네.
근데 금리 전망 변화가 지금 급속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별표입니다, 별표. 그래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그냥 이렇게 아주 약하게 있다가 지금 아주 강하게 하반기에 들어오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은행 쪽은 위기입니다만은 빅테크 쪽의 주가 그리고 성장주들의 주가가 다시 꿈틀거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체크 포인트고, 우리나라 은행권은 아직은 안정적이다. 그러나 부동산 피에프 부실 우려 계속 얘기가 있었고 지금 서서히 다가오고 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보시면 미국하고 우리나라 금리차 일 점 오 퍼센티지 포인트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한은은 이번에 금리를 올릴까요, 내릴까요? 아직 그 결정은 안 됐습니다만 올리기도 그렇고 내리기도 그렇고 지금 약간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 네, 지금 정말 글로벌 위기로 확산하고 있는 미국 중소은행발 금융위기, 어떻게 우리가 어, 이 사태를 바라봐야 할지 또 어, 인간 대표 강앵커님의 시선으로 바라봤습니다. 오늘 챗지피티에게 물어본 내용, 어, 그리고 저희가 얻은 답변에 챗지피티의 한마디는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 잃고 고쳤던 외양간, 과연 이번에는 어떨까라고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텐데, 자, 그렇다면 강앵커님, 아, 인간 대표로서 또 코멘트 남겨주시죠.
네, 제가 이제 초반에 전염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은행 위기도 코로나도 초반 제압이 중요하다.
좋아요, 구독!